안녕하세요. 저희는 세종과학예술영재학교 예술공학 동아리 아트비트입니다. 어, 지금부터 저희는 은반지를 제작해보도록 할 건데요. 어, 일단 제작에 앞서 준비물에 대한 소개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저희가 은반지를 만들기 위해서 가장 기본적인 재료인 어, 은막대가 있는데요. 이 은막대는 어, 은 순도 구십이 퍼센트이고 어, 두께는 일 점 이 밀리미터 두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여기까지, 아니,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저희가 은, 은반지를 만들 때 은막대를 구부리거나 그 은막대에 무늬를 새길 때 사용하는 도구들인데요. 어, 일단
어, 그러면 여기 있는 재료들은 어디에 사용되는 건가요?
어, 여기 있는 재료들은 어, 은막대를 그리고 여기 이 두 가지 기기들은 어, 그 은 표면에 광을 낼 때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자, 그러면 이제부터 반지를 만들기 시작하는 건가요?
어, 네. 어, 지금부터 반지를 만들기 시작할 건데, 먼저 반지를 만들기 위해서는 손가락 호수를 재야겠죠? 어, 네. 어, 알아서 재보세요. <laughs> 어, 그런 거 안 해줍니다.
이런 거 안 해주나요? 이거 이런 거 맞출 때 어느 정도 크기로 딱 맞, 딱 맞아야지 되는 건가요? 아니면 조금 더 작게 해야 되는 건가요?
어, 일단 너무 넉넉하게 하면은 나중에 어, 지관봉에다가 대고 필 때 더 늘어나기 때문에 조금 꽉 맞거나 약간 작은 사이즈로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저는 이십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어, 네, 아까 손가락 사이즈를 보니까 이십 호 사이즈를 쓰면 된다고 하셨는데, 이십 호 사이즈는 어,
보시죠, 여러분.
<laughs> 어, 이십 호 사이즈는 어, 반지 둘레가 육십삼 밀리미터네요. 어, 육십삼 밀리미터만큼 어, 은 막대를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잘라주시죠. 어, 육십삼 밀리미터만큼 저희가 은 막대를 잘랐는데요. 일단 뭐하냐? 아, 은 막대를 잘랐는데 처음에는 은 막대가 굉장히 단단해서 어, 어, 열풀림을 하지 않으면 어, 은막대에 무늬도 새기기 힘들고, 그리고 그 은막대를 구부리기도 힘듭니다. 그래서 저희가 열풀림이라는 과정을 거칠 건데요. 열풀림 과정은 토치로 은막대를 어, 아주 연한 핑크빛이 날 정도까지 달궈주시면 됩니다.
달구는 역할을 합니다.
핑크색이야 이거는. 어, 이제 저희가 핑크색으로 달구었는데요. 아까 보여드렸던 찬물에다가 집게를 활용해서 손에 닿지 않도록 해, 조심히, 어, 식혀주면 되도, 되, 됩니다. 어, 일단 지금 보시면 이제 열풀림을 하고 나면 이렇게 잘 구부러지는 걸 볼 수 있고요. 어, 일단 그러면 아까 보여드렸던, 보여드렸던 금속판에다가 올려놓고 저희가, 어, 원하는 무늬를, 무늬나 글씨를 새기면 됩니다. 저희는 저희 동아리 이름인 아트비트를 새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문자로 하는 게 낫겠죠?
그렇죠.
A few moments later.
아까 여기 이거를 열풀림을 해서 겉에 산화막이 생겼기 때문에 산에다 담궈서 겉에 산화막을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산은 반응이 쉽게 일어나도록 가열을 할, 해줄게요. 어차피 일 분 정도 될 것 같고요. 근황 토크는 이쯤에서 마치도록 할게요.
다시 물에 담그어서 산을 씻어내야 됩니다.
그래도 네. 어, 이제 겉에 산화막도 제거를 해줬으니까 반지를 만들기 위해서 구부려 보도록 할게요. 반지를 구부릴 때는 지원봉이라는 걸 사용을 할 겁니다. 지원봉에다가 아까, 아까 사용했던 금속 망치를 사용하게 되면 이게 금속, 아, 은에다, 은은 그 좀 무른 금속이기 때문에 다른 금속으로 두드리면 흠집이 날 수 있으니까 우레탄 망치를 사용해서
이게 아까 열풀림이란 과정을 통했기 때문에 이, 이 정도면
너무 많이 구부리는 것 같아.
약간 지금 힘으로 하시는 것 같은데 약간.
아, 괜찮습니다. 이 정도.
너무 많이 구부리는 거 아닌가?
사실 그리고 끝부분에서 이게 완전히 딱 맞는 것이 아닌 조금 튀어나오도록 만들어야 되는데, 왜냐하면 그래야지 나중에 연결할 때 되게 유용합니다.
편하거든요.
조금만 쳐주시죠.
끝부분이 약간 이렇게 되지 않고 그냥 살짝 안으로 들어갈 정도만
이렇게 벌어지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벌어졌으면 저희 선생님께서 사용하셨던 방법인데, 이렇게 힘으로 넣고 탄력을 이용해서 딱 맞추고, 탄력, 그러니까 힘으로 이게 반지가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힘으로 넣고 이렇게 쓱 빼서 탄력으로 딱 이렇게 평형을 맞춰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집게
카메라에 가까이 대서 한번 보여주세요.
이렇게
초점이 안 잡.
어 그리고 맞추면 된다고 했는데 저희가 아까 맞출 때 이걸로 자르잖아요. 이거 자를 때 이게 삼각형 모양으로 파기 때문에 어 그 금속 표면이 평평하지가 않고 좀 뾰족합니다. 그래서 잘 안 맞, 잘 안 맞기 때문에 원래 안 해도 되지만, 어, 잘 잘랐으면 안 해도 되지만 저희가 좀 못 잘라서 이 줄로 갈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안쪽 면이 평평하게 되도록. 그 다음에 일단 그 다음에 이렇게 집게에 고정을 해준 뒤 저희가 이제 은땜을 시작해 보도록 할 건데요. 붕사라는 약품을 사용을 해야 됩니다. 붕사는 어떤 역할을 해주냐면 어, 은의 표면 장력을 약하게 해줘서 은땜이 원래 녹으면 동그랗게 뭉치게 되는데 그 뭉치지 않고 이렇게 일단 은땜이 저 표면을 타고 그 저희가 아까 이음새 부분을 타고 흐르게 해주고요. 그리고 다른 역할은 김서진 씨가 설명해 줄 겁니다. 어, 어디서부터? 어, 일단 저희가 아까 실패를 했는데 여기서 이렇게 만약에 어, 은땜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또 다른 은땜을 또 올리고 또 다시 가열하게 되면 여기 위에 그 붙어있는 은땜이 녹게 되면서 막, 어, 흘러내리면서 그 아까 저희가 새겼던 글자 안에 들어가거나 어, 아니면 겉에 좀 울퉁불퉁한 모양을 만들게 되어서 그 은땜을 다 줄로 갈아내고 어, 갈아낸 뒤에 새로운 은땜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갈아낼 건데요.
오, 아, 몇 피 많이.
네, 아까 저희가 실수한 부분 때문에 여기 은을 다 갈아냈고요. 여기 갈아낸 부분은 그래서 굉장히 어, 그 은 안쪽 표면이 드러나서 굉장히 반짝반짝합니다. 필요 없고 저희는 어, 아까와 같은 작업을 반복을 해줄 건데요. 반복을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는 빨리 감기로 알아서 편집을 해줄 겁니다.
네, 이번에는 잘 연결이 됐고요. 연결된 아이를 아까처럼 지원봉에 싹 넣고 우레탄 망치로 두들겨서 반대쪽으로 껴서 살짝만 더 할게요. 왜냐면 지원봉이 약간, 지원봉 자체가 약간 음, 원뿔대.
사실 손가락도 완벽한 구는 아니지 않, 원은 아니지 않나요?
그래도 완벽한 구여야 양쪽으로 끼울 수 있으니까.
그리고 이건 팁인데 이 상태에서 이걸로 하는 게 좀 더 편합니다.
이걸로 하는 게 나아.
이 상태에서 지금 지환봉으로 피면서
이걸로 하면 흠집이 날 수, 이걸로 하면 흠집이 날 수 있어요.
지환봉으로 피면서 옆은 맞춰졌는데 위아래가 조금 울퉁불퉁하게 만들어졌는데요. 이런 걸 피기 위해서 우레탄 나온 것 같네요. 자, 보이시죠?
왜, 왜, 왜 그렇지?
거의 완벽한 원을 이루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거를 저희가 아까 새긴 글자에다가 글자가 지금 잘 보시, 보시면 잘 안 보인단 말이에요. 이제 여기다가 글자가 잘 보이도록 하는 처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그 뭐라고 했지? 은, 은묵?
우.
은묵을 사용해서 싹 해서 그냥 살짝만 발라도 잘 나옵니다. 색깔이.
다시 좀 살짝, 살짝만 하면 안 되고 좀 깊숙이 해야지.
색깔이 내가 원하는 색깔이냐?
초점이 안 잡혀요.
뭐
뒤에 손바닥 좀 대주세요.
아, 이거 그 국룰이죠?
오, 네.
네, 이걸 또 저희가 손에 닿으면 유황이라서 좀 위험하기 때문에 또 한번 씻어낼게요. 이 친구를 이렇게 씻어내고, 씻어내고 나면
이제 마지막 처리밖에 안 남았는데 이제 지금 잘 보시면 울퉁불퉁하고 이 검은색 부위를 다 그라인더로 갈아낼 겁니다.
어, 네. 어, 이게 저희 완성본이고요. 어, 네. 어, <laughs> 네.
손에 끼는 거 보여주세요. 네.
어, 지금까지 세종과학예술영재학교 예술공학 동아리 아트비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